여러분, 넷플릭스 무료 체험이 왜 하필 정확히 30일에 끝나는지 알고 계세요? 쿠팡의 로켓와우도 유튜브 프리미엄도 모두 정해진 시간에 딱 끝나죠. 이 모든 게 신데렐라의 12시 마법과 정확히 같은 수학 원리였다니. 신데렐라는 11시 59분 59초까지는 완벽한 공주님이다가 갑자기 다시 하녀로 돌아가요. 1초 차이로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거죠. 이게 바로 현대 비즈니스의 핵심 전략이에요. 신데렐라의 공주지수가 자정까지는 100점을 쭉 유지하다가 12시를 넘는 순간 0점으로 뚝 떨어져요. 이런 걸 임계점 함수라고 하는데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는 모든 서비스가 이 원리를 써요. 11번가 타임딜이 정확히 24시간에 끝나고 쿠팡 특가도 정해진 시간에 사라져요. 심지어 카카오택시 할인 쿠폰도 자정에 리셋되죠. 기업들이 왜 이렇게 시간 압박을 주는 걸까요? 바로 우리의 뇌가 마감 공포에 약하기 때문이에요. 더 무서운 건 이 원리가 주식시장에서도 써진다는 거예요. 코스피 마감 3시 30분, 미국 증시 마감 새벽 6시. 정확한 시간에 모든 게 멈춰요. 1분 늦으면 수백만 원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죠. 우리 뇌가 지금 안 사면 영원히 못 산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수학적 트릭이에요. 하지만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어요. 신데렐라의 마법이 정확히 12시간 지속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12시간은 하루의 정확히 절반. 이게 바로 주기함수의 완벽한 예시예요. 우리 생체 리듬, 주식시장 패턴도 모두 이 원리죠. 이 지식으로 어떻게 돈을 아낄까요? 첫째, 무료 체험은 마감 1일 전에 미리 취소하세요. 둘째, 온라인 할인은 마감 직전이 아니라 중간에 결정하세요. 셋째, 한정 판매 문구에 속지 마세요. 대부분 매주 똑같이 반복돼요.